때 들어섰습니다. 곧 출발합니다. 경주거리 천삼백 미터 국산 오 등급의 칠 경주 출발했습니다. 팔 번 머니실크가 출발대 이탈이 빨랐습니다. 그러나 안쪽에서 일 번 블레싱 로드와 이 번 정문볼트, 오 번 하늘공원까지 치고 나오면서 안쪽 말들이 먼저 선두권을 장악합니다. 이 번 정문볼트 이혁 기수와 함께 선행자리 먼저 노리고 바깥쪽 오 번 하늘공원, 안쪽 일 번 블레싱 로드 세 마리가 선두권을 형성했습니다. 사 위는 육 번 안양재규어, 오 위는 팔 번 머니실크, 육 위는 칠 번 드림머니, 가장 뒤쪽에 삼 번 달려라 속보와 사 번 다행이다가 뒤쫓으면서 이제 삼 코너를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. 이 번 정문볼트 일 마신 앞서 있습니다. 속도를 내기 시작하면서 단독 이 위로 달리는 오 번 하늘공원과의 격차를 이 마신차 이상 벌려놓기 시작했고 이 위 후에는 다시 삼 마신차 격차를 벌리면서 일 번 블레싱 로드가 삼 위 그룹을 이끌고 있습니다. 팔 번 머니실크가 이제 바깥쪽에서 삼, 사 위권 등장한 가운데 사 코너를 선에 이제 직선주로 눈앞에 두고 있는 이 번 정문볼트, 이 번 정문볼트는 격차를 사 마신차 앞, 이상 앞서면서 단독 선두로 직선주로 질주하고 있습니다. 이 번 정문볼트를 앞세우고 이 위권에서 팔 번 머니실크가 도약해 나오면서 바깥쪽 오 번 하늘공원은 삼 위권으로 밀려났습니다. 단독 선두 이 번 정문볼트, 이혁 기수와 함께 이 번 정문볼트 단독 선두에 단독 이 위로 올라선 팔 번 머니실크, 이 번 팔 번 길게 늘어지는 전개, 이 번 정문볼트의 여유 있는 단독 선두, 여유 있는 팔 번 머니실크가 단독 이 위로 삼 위권 접전 속에 안쪽에 칠 번 드림머니입니다. 이 번 팔 번 칠 번 오 번. 이 번 정문볼트 상대가 없었습니다. 이혁 기수와 함께 직전 경주의 준우승, 주행심사 기록 일 분 공공 초 구의 좋은 모습 계속해서 상승세로 이끌고 갔습니다. 주파 기록 일 분 이십 초 삼이었습니다.